요즘 스트레스와 잦은 흡연, 극심한 다이어트로 인해 탈모를 겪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데요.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선 아침보다 저녁 시간에 머리를 감는 것이 좋고요. 머리를 감기 전 빗질을 통해 엉킨 모발을 잘 풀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검은 콩과 검은 깨, 홍삼을 꾸준히 섭취하면 탈모 예방과 개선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비즈정보쇼 힘차게 출발합니다. 가을비가 내리는 쌀쌀한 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국밥 한 그릇이 생각나게 마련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성을 담아 맛있게 끓여낸 따뜻한 수육국밥을 선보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음식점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만나러 가시죠.
우리나라의 음식은 워낙 종류가 많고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 있다. 바로 진하고 깊은 국물에 속을 꽉 채워주는 수육국밥이 그 주인공이라는데, 여기 특유의 잡내를 없애고 든든한 한 끼 식사로 부족함이 없는 수육국밥 전문점이 있어 화제라고 한다. 어떤 곳인지 비즈정보쇼에서 만나보자. 가성비와 차별화된 맛, 수육국밥 전문점. 바야흐로 백만 창업시대. 장기적인 경제 불황과 극심한 취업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외식 창업에 도전하고 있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전통 음식인 국밥이 창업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다고 한다. 문제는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차별화된 전략 없이 창업에 뛰어들어 실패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 이러한 상황 속 한결같은 맛으로 고객들에게 따끈한 수육국밥을 선보이는 곳이 있다고 한다. 직접 수육국밥 전문점을 찾아가 그 인기 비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다.
저희 매장은 흔한 돼지국밥과는 차별화를 두어 잡내를 없애고 수육을 부드럽게 삶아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수육국밥 브랜드입니다. 항상 품질과 신선도를 중요시하며 모든 매장에 오는 손님들이 맛있게 식사할 수 있도록 만들며 적은 본사 마진을 통해 매장을 운영하는 점주까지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운영 방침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넓고 환한 분위기에 열맞춰 정돈된 테이블, 그리고 아늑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는 이곳. 후각을 강하게 자극하는 냄새와 후루룩 넘어가는 국물 소리에 테이블로 다가가 보니 저마다 수육국밥을 한 그릇씩 앞에 두고 호호 불며 맛있게 먹고 있는데,
어우, 진짜 맛있어요. 예, 진짜 맛있어요.
이곳의 대표 메뉴인 수육국밥. 누린내가 전혀 없는 깔끔하고 담백한 국물에 야들야들한 수육고기가 일품이라는데, 여기에 대하와 고춧가루 등 갖가지 양념을 묻혀 만든 배추 겉절이와 수육국밥의 느끼함을 잡아줄 특제 매운 소스까지 같이 곁들여 먹으면 이거야말로 금상첨화가 아닐 수 없다.
양도 많고 국물도 맛있고요. 예, 진하고 그다음에 제가 어, 집에 포장도 해서 식구들이랑 같이 나눠도 먹고요. 어르신들도 되게 좋아하세요.
젊은 층은 물론 노년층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이곳 국밥 맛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
저희 수육국밥은 돼지고기 특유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 각종 한약재와 향신료를 배합한 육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작업으로 일일이 주문과 동시에 고기를 얇게 썰어서 입에서 녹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다. 특제 양념으로 버무린 수육과 부추의 만남으로 탄생한 수육철판과 누린내를 잡은 고창과 얼큰한 국물이 술안주로 안성맞춤인 곱창 전골까지 다양한 메뉴를 갖춰 고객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고 한다.
아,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너무 푸짐하고 너무 맛있어요.
네, 수육이 정말 고소하고요. 이렇게 육수랑 같이 먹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마르지 않아서 정말 맛있습니다.
맛이 있다고 해서 섣부르게 창업을 할 순 없는데, 이곳은 본사에서 직접 공장을 통해 모든 메뉴와 반찬을 반가공 상태로 조리해 매장에 공급하고 있어 간편한 조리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으며, 이외에도 본사에서 점주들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한다.
창업 전 충분한 조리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창업 후 슈퍼바이저 지속 방문을 통하여 문제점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이 처음인 경우 아무런 지식이 없는 것을 감안하여 매장 관련 교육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정보 또한 공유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외식 아이템으로 떠오르는 수육국밥. 이제는 차별화된 맛과 본사의 탄탄한 시스템을 갖춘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창업을 도전해보면 어떨까?
각종 온열기구 사용이 늘면서 화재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전열기기는 콘센트 용량에 맞춰 꽂고요. 한 개의 콘센트에 여러 가지 전열기기를 꽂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오래된 전기배선은 빨리 교체해야 하고 외출 시 모든 화기 안전 점검을 해야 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